매주 일요일 아침 한 남자가 비닐봉지를 들고 빌라 앞을 청소하고 있다. 삼 개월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다. 과연 무엇이 그를 이렇게 변화시켰을까? 한 남자는 깔끔하게 관리되는 빌라에서 쾌적한 생활을 즐기고 있었다. 매일 아침 출근길, 그는 항상 한 할아버지가 빌라 주변을 쓸고 쓰레기를 줍는 모습을 보곤 했다. 아, 또 청소하시네. 그저 지나가는 일상의 한 장면일 뿐이었다. 할아버지는 새벽같이 나와 담배꽁초를 줍고 화단의 잡초를 뽑고 계단을 쓸었다. 남자는 그저 부지런한 할아버지라고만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며칠 후 들은 소식은 할아버지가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다. 남자는 잠시 안타까워했지만 일상은 여전히 흘러갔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변화가 시작되었다. 일주일이 지나자 빌라 입구에 담배꽁초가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다. 이 주가 지나자 음료수 캔과 과자 봉지가 화단에 버려져 있었다. 한 달이 지나자 풀들이 무성해졌고 계단에는 낙엽이 쌓여갔다. 삼 개월이 지난 어느 날 남자는 출근길에 발걸음을 멈췄다. 한때 깔끔했던 빌라는 이제 말이 아니었다. 담배꽁초, 빈캔, 음식물 쓰레기가 곳곳에 널려 있었고 썩은 냄새가 코를 찔렀다. 화단은 잡초로 뒤덮였고 계단은 온갖 쓰레기로 지저분했다. 그 순간 남자는 깨달았다. 아, 할아버지가 우리 모두를 위해 희생하고 계셨구나. 그 할아버지는 단순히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었다. 빌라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쾌적하게 살 수 있도록 묵묵히 자신을 희생해온 것이었다. 그 다음 주 일요일 아침, 남자는 비닐봉지와 집게를 들고 빌라 앞으로 나왔다. 할아버지가 하던 그 일을 시작한 것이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차 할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다. 쓰레기를 줍고 화단을 정리하며 그는 깨달았다. 남을 위한 희생은 사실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하다는 것을. 깨끗한 환경에서 사는 것은 결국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는 일이었고 이웃들의 고마운 인사를 받으며 느끼는 보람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